이천이 월드컵 이후로 한 번도 대화를 했어.
솔직히 못 넣으셨어요.
난 근데 너무 자신 있었어.
진짜 형님 때문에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은 아,
그 동국이는 그 제가 다 농담이에요, 농담.
알겠습니다. 아, 책임감. 아유, 그럼요.
바로 <laughs> 덮는데요, 숟갈을.
책임감.
아, 근데 유니폼 진짜 잘 어울리세요. 제일 잘 어울리세요.
저요? 저요, 영표 형이요.
영표.
아, 근데 영표 형 십이 번이다. 열두 번째 선수.
아, 골프 선수는 그 등번호가 없잖아요.
없죠.
예. 없어요.
그런 게 부러우셨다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.
이게 그 보통 팀 운동들이 다 있죠?
네.
진짜 팀 운동들만 있는 거죠?
네, 네.
근데 팀 운동이 막 그렇게 부럽진 않았어요. 왜냐면 더 어려울 것 같아요, 그게. 네. 오히려 내 부담감이 어 어떨 때는 덜어질 때도 있겠는데 어떨 때는 또 그게 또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기도 하고.
내가 그 이천이 년 그 아시안 게임에서 승부차기 못 내서 나머지 세 명이 군대를 갔어요.
아.
제가 아까 그 말씀 드린 거예요.
<laughs> 그러시
솔직히 못 넣으셨어요. 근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? 형님은 그때 이천이 월드컵이 끝나고 나서 군 면제를 받은 상태였어요.
아. <laughs> 아 어떡해.
또 이제 와일드 카드로 간 거야. 어, 아니야, 내, 아, 마지막이었나?
두 번째인가 세 번째?
난 근데 너무 자신 있었어.
아.
그날따라 유독 골대도 너무 커 보이고, 예, 무조건 넣었다 이거는.
어 너무 커 보이고.
그래서 진짜 자신 있게 내가 원하는 대로 구석으로 딱 보고 쳤는데 진짜 구석으로 갔는데 크로스바 맞고 위로 한 삼십 미터 올라갔어.
삼십 미터요?
너무, 너무 세게 차갖고, 아니 진짜
삼십 센티미터요?
너무 세게 너무 자신 있어서, 너무 자신 있어서.
너무 세게 차갖고 너무 자신 있고 딱 맞고 그냥 쭉 올라갔어.
진짜 형님 때문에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은 얼마나, 네, 지금
그렇죠.
그때 그럼 만약에 그 승부차기가 들어갔으면은 그분들이 다 병역 면제를 받는 상황이에요.
근데 아니 그때는 사 강, 그 사 강전이었는데 물론 결승 가서 한 번 이겨야 되는데 가면 우리가 무조건 우승하는
아.
그럼 그렇게 막
상황이었어.
그거는 그래도 예.
그렇게 결정적이진 않았네요.
별
아니 결정적이었어요. 왜냐면 그때 우리가 너무 강한
그 그러면
아.
팀이어서 그러니까 시작하기도 전에 무조건 우리가 우승한다 이렇게.
아.
근데 맞아.
그리고 우승했었, 우승했었어요.
이변이 일어나겠어.
예, 저 그때 군대 입대했거든요.
너 그때 너
제가 그때 형이랑 있진 않았는데 저는 이제 상무에 들어갔는데 몇몇 선수들 이름은 좀 거론할 수는 없지만 어, 이영표 때문에 왔어요. <laughs> 뭐 이런 선수들 꽤 많았어요.
야, 성만 얘기해봐.
예. 성만 얘기해봐.
이 이씨 한 명 안 계신가요? <laughs> 아, 네네네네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또 그게 또 터닝 포인트가 돼서
아,
동국이는 그 제가 사람 만드는 또 어쩔 수 없는 게 거기서
이동국 선수와 지금 대화는 하시나요?
이천이 월드컵 이후로 한 번도 대화를 했어. 농담이야, 농담. 농담이야, 농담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 바로.